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캐나다에서.
생각이 있으신 분. <laughs>
<laughs> 어, 이거, 이거 계속 하셔서 이게 말빨이 이게 느시는 것 같아요.
네.
이거 하는 거.
아, 저요?
예.
아, 이거 저, 저 처음에 되게 버벅거렸어요.
이거 되게 뻘쭘, 되게 뻘쭘하겠어요, 처음에는.
네, 뻘쭘하고 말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예. 아, 그쵸.
힘들더라고요. 네, 근데 좀 하다 보면, 근데 좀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늘어요.
이게 은근 떨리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저는 뭘, 저는 특별한 능력은 없어요. 그러니까 뭘 잘하고 그런 거 없어요.
음.
이, 이 노가다 일도 제가 뭐 지금 뭐 이렇게 몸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근데 버티면은 다 되긴 되더라고요. 버텨야 돼, 무조건.
음, 네, 맞아요.
<laughs> 버티면 되는 거예요.
버텨야 돼요.
사장님 이제 제주도에서 목조주택 지구 육 년 살았죠.
네. 네. 산 거요?
네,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사는 거.
아, 사는 거는 육 년이죠.
네, 육 년 살았지.
그 캐나다를 갔다 왔으니까.
갔다 왔으니까.
중간에 공백이 있으니까.
집을 지은 건 구 년인데 사는 건 육 년.
네, 구 년인데 사는 건 육 년. 네.
사장님 집 지을 때 지나가는 할머니도 말렸어요.
네.
그 앞집에 사는 할머니들도 이거 바람에 다 날아, 날아가고 하고 한다고, 바람에 날아간다고, 귤밭 할머니가 지나갈 때마다 나한테 이거 뭐 이 집을 왜 이렇게 짓냐, 어, 어, 왜 이 집을 이렇게 짓냐, 뭐냐 이거 막 <laughs> 그렇게, 그게 이제 구 년 전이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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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바람에 넘어간다고. 네, 날아간다고. 네, 맞아요. 네. 네, 다 그러셨어요. 네. 다 콘크리트로 지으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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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 년 전이죠.
그런데 사장님이 여기서 이제 많은 태풍도 맞아보고 어떻습니까?
네, 맞아요.
좀 살아보니까 나무집에서.
나무집이요.
네.
나무집 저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나무집 이게 냄새도 좋고요.
음, 벌레 냄새.
예, 냄새, 벌레, 벌레도, 벌레가 나오긴 하죠. 그건 콘크리트도 나오니까.
<laughs>
제주도에선 벌레가 안 나오는 집은 없습니다.
벌레 안 나죠. 어, 다 나와요.
예, 태풍에 저희 집은 영향이 없었어요. 거의.
한 번 나무 그때 부러져가지고 좀, 예.
항상. 나무가 한번 부러진 게 있었는데 그거는 썩은 나무였으니까 그거는 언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은 나무였거든요.
예.
다행히 집으로 안 넘어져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 지, 아, 그때 집으로 넘어지지 않았어요?
아니, 집을 피해서 나무 사이로 넘어졌어요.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때가 제가 알기로는 차바 왔을 때, 그때 나무 넘어갔다고.
예, 맞아요. 예, 예.
뒤에 이제 방풍림이 있는데, 그게 바람에 이제 넘어갔던 그런 적이 있었고, 그래서 태풍을 또 여러 번 맞아보고, 뭐 누수 같은 게 있었나요?
네. 예. 네. 누수 없었고요.
음.
예. 누수, 누수는 어차피 설비가 잘못하면 누수는 <laughs> 생기는 건데, 예, 예.
음. 아, 맞다. 그것도 그렇고, 이제 뭐 빗물의 누수 그런 것도 있잖아요.
아, 빗물 누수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고요. 예, 아직까지 아스팔트 싱글도 짱짱하고요.
음, 다행이네요. 짱짱하고. 이제 조만간에 아, 갈아야 될, 예, 그럴 된 거죠.
예. 이제 갈아야 될 때가 되면 이제 그럼 팔아야 됩니다, 이제 집을.
예. <laughs> 집을 팔게, 나중에 제가 시간이 되면 가서 집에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사모님이 영어 학원, 학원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지금 뭐 공부방이죠.
예.
예.
공부방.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 영어를 굉장히 잘하세요, 사모님. 여기 있는 애들 이렇게 영어 가르치고 국제학교 갈 애들 준비도 해주고 하여튼 뭐 그런 거.
네. 예. 지금 많은 아이들이 캐나다 병에 걸렸어요.
예. <laughs> 아, 근데 여기서, 여기서 캐나다 병을 지금 전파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아, 아, 여기서 캐나다 병을 지금 전파하고 계신 겁니다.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많은 아이들이 지금 캐나다에 대한 궁금증이 엄청 많고요.
아, 캐나다에 대한 꿈과 희망을 많이 심어주셨구나.
예, 저희 갈 때 따라간다는 애들도 많아요.
음. <laughs> 아, 동네 애들이요?
<laughs> 엄마 없이 갈 때도, 엄마 아빠 없이 가도 된다고 따라간다는 애들도 많습니다.
어. 아유, 큰일이네. <laughs> 아, 구 년 전에 이제 목조주택을 지어서 지금까지 쭉 살아오면서 큰 불평 불만은 없었던.
네, 없었습니다.
음.
그렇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 목조주택 제주도에 제가 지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도 많이 들었어요.
음.
예. 저거 <laughs> 바람에 날아간다.
<laughs> 맞아요.
<laughs> 어, 저거 왜 저렇게 짓냐. 저거 판잣집, 저거 물 샌다.
네.
근데 지금까지 문제 없었고, 어, 뭐 저희가 이렇게 저희한테 집을 지으신 분들, 문제 있던 분들도 있죠.
네.
물이 새고 제가 잘못을 해서.
네.
그래도 뭐 큰 문제 없이 다 잘 살고 계세요. 뭐 태풍이 지나가고 해도 뭐 저번에 며칠 전에 태풍 왔었잖아요.
네. 네. 그래, 네. 네.
그거 왔을 때 제가 짧은 영상을 하나 유튜브에 올렸어요.
네.
댓글에 <laughs> 태풍 지나고 영상 한번 다시 찍어봐. <laughs> 그렇게 했는데 잘 있습니다.
아, 네.
지금도 공사 잘 되고 있고. <laughs> 예.
아,
그래서 목조주택이 그렇게 약하지 않다. 그리고 이거 예, 어떻게 보강을 잘 해주냐에 따라서 좋은 철물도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음, 약하지 않죠. 예. 맞아요. 네. 네.
근데 내가 콘크리트 좋아하면은 목조 지으면 안 되겠죠. 제 말 듣고 예, 콘크리트 지으시면 되고.
맞아요. 예. 자, 본인이 좋은 집을 지으시면 됩니다.
음, 맞아. 예, 그래.
그래야 만족도가 더 높죠.
맞아. 예.
그리고 잘 짓는 사람 만나야죠. 아, 업자를 잘 만나야죠.
업자를 잘 만나. 예. 그거는 캐나다나 뭐 우리나라나 마찬가지예요.
뭐, 우린 마찬가지죠. 어차피 캐나다도 사람 사는 곳이라 걔네도 이상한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래. 그렇답니다.
저도 좋은 사장을 만나서 좋은 사장이랑 좋은 경험을 하고 왔는데요.
아, 아.
이상한 사람도 많습니다.
구 년 전에 이제 그런 얘기를 잠깐 해보면 제 기억에 이제 사장님이랑 사모님이랑 성산의 어떤 카페에서 처음 만났죠.
네. 네, 맞아요.
처음 만났을 때 큰애가 거의 갓난 애기였었어요.
네, 갓난애기였죠.
갓난 애기를 안고 와가지고 집을 짓겠다.
그때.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한 채는 펜션을 하고 한 채는 우리가 살 집을 짓겠다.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제 집을 지었죠. 집을 지었는데 그때는 저도 이제 막 뭐 이렇게 사업을 막 시작하는 그런 단계였고, 동네 설비를 어디서 캐스팅 해오셨어요?
네, 맞아요. 네, 제가, 저가 섭외를 해왔는데, 아니요, 아니요.
네. 네. 동네 분이었나? 네.
제주시에서 타일집에서 섭외를 예, 소개시켜줬어요.
네. 소개시켜줬어요. 아, 도망갔죠.
근데 도망갔죠. 예.
일하다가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도망갔어요.
이러다가, 예, 도망갔죠. 예, 예.
그래서 제가 대신 설비랑 또 좀 이렇게 뭐 해결을 해보려고 하고 했는데 결국은 도망갔다.
네, 네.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설비 <laughs>
예. 동네 설비업자 불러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아, 그랬구나.
예.
예, 그래서 하여튼 그리고 타일 붙였던 애들도 와가지고 굉장히
예, 예, 타일도 소개를 받아, 타일집에서 소개를 받았는데, 예.
속을 많이 새겼어요. 예, 그래 우리랑 또 약간 트러블도 있었고, 어, 해가지고 아, 아, 이렇게 소개받은 설비업자나 타일 붙이는 애들이 이렇게 뭐 전문성이 있었던 예, 않았던 거고, 그러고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사장하고도 트러블 있어서 그때 좀 싸우기도 했고, 예. 예. 예, 잊지 않았어요. 예, 잊지 않았어요. 눈탱이 치려고 되게, 예, 그게 눈에 보였어요.
네, 맞아요. 눈에 보였어요.
눈에 보였어요.
제가 저도 눈에 보여가지고 제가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막 얘기해주고 그랬는데 그 친구들이 그 업자들, 그, 그 파트 파트 공사하는 사람들이 사장님이랑 사모님이 나이가 어리고 그 당시 그러니까 우습게 보고 뭐 눈탱이를 치려고 막 했는데 제가 자꾸 간섭을 하니까 더 뭐 좀 문제도 생기고 그랬었죠.
예, 예, 예. 네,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내가 잘 모르면서 집을 지을 때 그런 문제는 충분히 다 발생할 수가 있다.
맞아요.
그죠?
예.
네, 그래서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예, 그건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음. 직영공사한다 그래서 뭐 다 싸게 하겠지 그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파트 공사하러 와가지고 그런 건축주가 직영공사를 하면은 우습게 보고 일을 막 개판 친다는 뭐 하여튼간에 그게 그래서 이제 다음 일이 굉장히 더 힘들어지고 꼬이고 하자가 나는, 예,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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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습니다.
예. 구 년 전에 이렇게 집 짓던 분 이렇게 또 동종업계에서 일, 일을 하게 돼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자고 부탁을 드려가지고 뭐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영상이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다음에 또 시간 되시면 사모님 영어학원 좀 한번, 예, 찍고 집도 한번 보여드리고.
네. 어, 네. 네. 또 궁금하신 것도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또.
예. <laughs> 예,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